옵치에 엄청난 문제점이 다 담겼다고.
플래큐인데 엄청 심각합니다. 바로 보시면 알 수 있어요.
엄청 심각하다고? 우리 팀 제냐타? 제냐타 한번 볼까 그러면? 뭘 쏘고 있는 거야? 여기서부터 약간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. 게임 하긴 하는데? 패작인가? 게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니? 이런 걸 이제 연기 패작이라 하는 건가? 제가 이런 걸 구분할 만큼의 실력이 있진 않아가지고 모르겠는데 게임을 또 아예 안 하진 않아 얘 보면. 상대 탱커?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긴 하네. 근데 내 생각에 아예 말도 안 되는 플레이는 아닌 것 같긴 해. 망치 있으니까 찍을 생각으로 세게 하는 것 같은데. 얘는 그냥 라인 재밌게 하는 애인데? <laughs> 이게 돌아올 동선이라 이런 거 생각하고 하는 것 같은데. 그냥 라인을 공격적으로 하고 싶어 하는, 아예 게임 안 하는 건 아니고 들게임이긴 해. 꼬라박는 친구는 맞아. 얘도 뭐 던졌다고? 상거점부터 보면 된다고? 와, 그냥 갖다 박는데 너? 이건 그냥 자살행위인데. 초반에는 아예 게임을 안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와, 맞네. 딴짓하네, 딴짓하네. 브론즈 되고 싶다고 징징거렸다고. 아, 진짜 답이 없다. 열심히 하는 애들 뭐가 되냐. 얘 근데 게임을 하긴 하는데? 얘를 패작이라고 봐야 되나? 연기 패작이라 해야 되나 이거를. 상대팀 얘네 둘이는 확실히 좀 던지는 느낌에 질겜 느낌이 강하고, 이 팀에 얘는 게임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 모르겠다. 패작이라는데 패작인지는 모르겠고 뭐 약간 그래. 그러니까 불합리한데 빨리 잊어버리는 수밖에 없어. 그래야지 나한테 이득이야. 그 X들이 잘못한 거 맞지? 나 열심히 하고 나 잘하고 있고 나 내 할 일 하고 있는데 그 X들이 던져서 게임 지고 나 속상해. 그 X들이 잘못인데. 이게 불합리한 일이 맞거든. 근데 그 불합리함이 사라지질 않으니까 결국에는 내가 잊어버려야 돼. 그래야지 손해를 안 봐. 불합리하지만 어쩔 수 없어. 게임이 그냥 병들었어. 오케이, 오늘 잘 바꿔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속상한 거 알지? 나도 병신같이 애들 만나서 지면은 속상해. 어쩌겠어. 근데 오버워치 게임이 너무 불합리해. 그래서 그거 가지고 속상해하고 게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이 손해보는 구조야 지금.